안녕하세요. 미래부자의 조윤준.
안지영입니다.
지금 저희는 사무실에서 출발을 해서 지금 현재 그 청담동 프리마 호텔, 프리마 호텔 버스 정류장에 내렸고, 자, 오늘 가고자 하는 분양 현장이 있는데 어딘 줄 아세요?
프리마호텔. 네. 에테르노 청담.
네, 에테르노 청담은 건축계의 노벨상으로 불리는 프리츠커상과 영국 왕립건축가협회 로열 골드 메달을 수상한 세계적인 건축가인 스페인의 건축가장 라파엘 모네오의 아시아 첫 작품이라고 하는데요. 그 실질적으로 에테르노 청담은 이미 분양을 했죠.
네.
분양을 했고, 그 예, 내년 십이월 준공 예정으로 있는데, 오늘은 이미 분양한 에테르노 청담 현장을 한번 찾아가고 실질적으로 어떠한 어, 상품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지 자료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년에 준공인가요? 에테르노 청담은 강남구 청담동 백육 다시 칠에 위치하고 있으며 단지 바로 앞에는 한강 및 오솔길 공원, 청담동 거리, 압구정 로데오 거리, 그리고 청담동 명품 거리의 접근성 또한 우수합니다. 주변 편의시설로는 갤러리아 백화점, 현대백화점, 그리고 코엑스몰 또한 가까운 거리에 있죠.
자, 이쪽으로 가면 되거든요.
아, 이쪽으로 들어가나요?
네.
아,
자, 지금부터는 어, 에테르노 청담까지 가는 어, 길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길이 여기 말고도 또 있지만 어, 좀 지름길? 빨리 가는 길로 가보는 거죠?
아니요, 빨리 가는 길은 없어요.
<laughs>
자, 저희는 우측으로.
청담동 주민센터가
아, 여기가 바로 청담동 주민센터군요.
네, 대지 면적 약 구백육십구 평에 연면적 육천이백사십일 평으로 지어지는 건물은 지하 사 층에서 지상 이십 층 규모로 단 스물아홉 가구로만 구성될 예정입니다. 주차 대수는 세대당 약 오 점 삼 대로서 총 백오십사 대 가능하며 평형별 차등 분배 예정이라고 합니다.
건물 구상 계획으로는 이 층에서 오 층은 duplex zone이라고 해서 복층 구조이며 육 층부터 십육 층까지는 비스타 존으로서 단층 구조입니다. 십칠 층과 십팔 층은 럭셔리 펜트층이며 십구 층에서 이십일 층은 슈퍼 펜트층으로 구성될 예정입니다. 지금 저기 공사하는 데가 아닐까라고 하는 생각이 드는데, 차에 잠시 하늘을 보여드리고,
네. 건축물 위치 자체가 한강변에 있어 강남구의 한강 조망 및 강남북 도심을 한눈에 볼 수 있는 조망권이 형성됩니다. 테라스 보이시죠? 그림상으로는 상당히 넓어 보입니다.
분양가는 평당 이억 원 안팎으로서 매매가 최소 백이십억 원에서 최상층의 슈퍼 펜트하우스는 삼백억 원이라고 합니다. 준공이 되면 실제 매매가는 어떻게 될지도 상당히 궁금해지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버스 정류장에서 뭐 실제 얼마 안 되는 거리네요.
네.
금방 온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이제 길 자체가 평지이다 보니까
어. 네.
걷는 길이 좀 편안한 것 같아요.
여긴 것 같은데? 현대건설 맞네요.
어, 그러네요.
에테르노 청담.
현대건설 에테르노 청담.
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이게 리버사이드.
한 채에 백이십억에서 삼백억.
와.
에테르노 청담의 교통 환경을 이야기한다는 자체가 조금 그렇지만 주변에 위치한 지하철역으로는 수인분당선 압구정 로데오역과 칠 호선 청담역이 있으며 둘 다 도보로 약 십팔 분 정도가 소요됩니다. 버스 정류장은 도보로 약 팔 분 거리 프리마호텔 정류장이 있습니다.
교육 환경은 아무래도 중요해서 말씀드리면 초등학교는 서울 청담초등학교로 배정을 받는데 도보로 약 구 분 정도 예상합니다. 그리고 청담중학교 오백 미터와 청담고등학교 칠백 미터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피에이치 일이구도 사실은 뭐 걸어가면 얼마 멀지 않은 거리에 있어요.
네.
네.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이렇게 아파트도 여기 옆에도 아파트가 있는 거 보니 일단 주거지로서 기존에 이제 편의시설들은 다 있다고 봐야 되잖아요.
네. 한 여기 한 십일 층까지 이제 올라갔나요, 지금?
지금 현재요? 십이 층이요.
십이 층이요?
십이 층?
와.
아니, 하도 이 비싼 집이라고 해가지고
아, 무지하게 비싸요.
<laughs> 그래서
구경, 구경 한번 왔어요.
거기 올라갈 수는 없어요.
<laughs> 네.
예.
쌤을 잡고 있는데 어마어마하게 비싸요.
네.
이제 여기 바로 앞에가 공원이 있죠.
네.
아마 한강으로도 진출이 가능하지 않을까 싶긴 한데,
아, 바로 건너가 한강이죠?
어, 바로 건너가는 올림픽대로죠.
아니, 그 건너서 보이는 조망이.
일단은 그렇죠.
아,
자, 건너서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어, 공원이고,
한강공원이라고 써 있어요. 한강공원. 여기 보면 한강공원.
자,
에테르노 청담에서 길 하나 건너서 내려오시면 바로 한강으로 건너가실 수 있는 청담 나들목이라는 지하 보도가 나오는데요. 한번 또 걸어보도록 할게요. 자, 제가 지하보도 나오자마자 바로 멋진 한강뷰가 펼쳐지는데요. 이 뷰가 에테르노 청담에서 바라볼 수 있는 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준공이 정말 기대되는 에테르노 청담 분양 상품 정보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